그렇지. 여러분들 <laughs> 한수했습니다. 우와, 그런데 와, 한 3자 되겠네요. 4개 한수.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짱나고동 짱오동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 제가 장어 낚시를, 이렇게 장어 낚시를 나왔어요. 자, 오늘 날씨 진짜 뜨거운데요. 오늘 다섯 대 캐스팅할 예정이고요. 아직 어두워지진 않았지만 빨리 세팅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과연 장어 얼굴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들 1번 대부터 던질게요. 1번 대. 자, 내려갑니다. 줄 좀 잡아둘게요. 자, 2번 대죠? 2번 대 던질게요. 자, 마지막 5번 대, 5번 대 던집니다. 5번 대까지 캐스팅 완료했거든요. 자, 이제 기다림, 아주 그냥 즐거운 기다림이죠. 자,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2번 대, 2번 팁 입니다. 2번. 자, 5번 보겠습니다. 자, 뭘까요? 여러분들, 와, 붕어 한수, 와, 붕어 한수 했습니다. 와, 이거 3자 넘겠네요. 와, 30cm 넘겠는데요. 와, 대물붕어. 일단 대물붕어 한수 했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아주 그냥 이쁘게 생긴 붕어가 첫 수로 낚였습니다. 자, 바로 방생할게요. 잘 가라.
자, 2번 대 다시 세팅해 놓겠습니다. 4번 대, 4번 대 입질입니다. 4번 대. 자, 4번 대, 4번 대 입질입니다. 4번 대가 줄이 쳐졌거든요. 한번 4번 대 걷어보겠습니다. 뭐가 있다. 뭐가 있습니다. 그렇지. 여러분들, <laughs> 한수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와. 자, 보세요. 와, 드디어 여러분들, 와, 300g? 300g 되겠습니다. 와, 보이세요? 와, 드디어, 오, 300g, 400? 350 정도 되겠네요. 350. 와, 드디어 완수했습니다, 여러분들. 3번 대 입질입니다. 1번 대, 1번 대, 1번 대. 자, 1번 대 입질하는데, 와, 한 3자 되겠네요. 메기 한 손. 이번에는 메기. 장어는 아니지만 메기 한 마리 또 했습니다. 메기 한 35 되겠네요. 35. 35짜리 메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자, 바로 방생할게요. 자, 1번 대 다시 세팅할게요. 1번 대. 1번 대, 1번 대.
1번 때 이번에도 허챔질이네요. 와, 참 물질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왜 그러지? 아쉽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장어 낚시를 나왔었는데요. 와, 오늘 그냥 기가 막힌 폭풍 입질 장난 아니었습니다. 여기저기 여기저기서 그냥 입질이 완전히 진짜 많이 왔었는데요. 와, 오늘 붕어도 하고 메기 그리고 요놈이었죠. 여러분 보이세요? 와, 요거 한 400g? 400g 정도 될 것 같은 장어. 와, 오늘 이렇게 한수했습니다. 400g짜리. 자, 이렇게 장어를 400g 정도짜리를 또 한수를 했는데요. 와, 입질이 진짜 정말 많이 왔잖아요. 아, 오늘 진짜 여러 마리 잡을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요. 제가 성격이 급한 탓인지 몰라도 와, 아쉽게 허챔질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입걸림이 안 돼서. 자, 너무 아쉬웠고요. 다음에 또 장어 낚시 도전은 계속될 거고요. 자, 맛집 탐방 그리고 장어 낚시도 많이 관심 바라며, 자, 이상 짱나고동 짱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